자, 오늘은 안흥면에 나왔습니다. 지금 앞에 보이는 전원주택이 오늘의 매물이고요. 울타리가 상당히 이쁘게 아기자기하게 쳐져 있네요. 경계를 완벽히 표시하는 울타리입니다. 우편함도 아주 아기자기한 아담한 우편함을 달아놓으셨고, 이렇게 정원으로 나오면은 정원의 잔디 관리 상태도 상당히 깔끔하게 관리가 되어 있습니다. 소나무와 그 다음에 이쪽에도 데크가 있어요. 이따가 소개시켜 드릴 건데, 이 집의 장점은 이 대형 썬룸, 이 썬룸에 있는 샤시부터 내부에 있는 자재 모든 게 다 고급 자재를 쓰셨어요. 썬룸 안에 들어가 보면 지금 제가 서 있는 이 밖에 온도가 지금 서늘하거든요. 근데 안엔 더워요. 그 정도로 단열이 잘 된다는 겁니다. 그렇게 돼 있고, 지금 이쪽 데크를 올라와 보면 여기서 바베큐 할 수 있게 이렇게 파라솔도 있는 거 보니까 가족끼리 오셔서 모여가지고 여기서 이제 바베큐를 즐기시는 것 같아요. 바베큐하기 딱 좋은 곳이고 공기가 너무 좋습니다. 전경도 확 트여 있어서 앞에 울창한 소나무 산림을 그대로 산림욕을 하는 느낌으로 산림욕을 하면서 바비큐 할 수 있는 멋진 장소, 힐링 공간 그 자체입니다. 정말 너무 좋네요. 바로 사방이 좌, 우, 위 모두 다 숲으로 둘러싸여 있어요. 자, 데크 쪽 밑으로 좀 내려가 보겠습니다. 작은 텃밭이 있네요. 텃밭도 농사도 아주 잘 지으셨네요. 무도 그렇고 배추도 그렇고 필요한 만큼만 쓰시는 그런 상황이고, 텃밭도 너무 크면 전원생활할 때 관리하기도 힘들거든요. 텃밭에 또 잡초들 뭐 여러가지, 텃밭이 또 크면 또 여러가지 또 관리하기도 힘든데, 적당한 규모의 텃밭을 가지고 계시면서 텃밭 옆에도 또 울타리까지 치셨어요. 보면 텃밭 옆에 울타리 치는 집 많지 않거든요. 그래서 이분이 얼마나 아기자기하고 꼼꼼하게, 그 다음에 익스테리어까지 신경 쓰면서 집을 관리하고 계신지 그대로 느껴지는 오늘의 집입니다. 자, 이제 주택 뒷부분 쪽으로 한번 가볼까요? 계단 위로 올라가 보면은 아까 보셨던 구들방이 있다고 했죠? 이 구들방에도 보면 통창이 있어요. 구들방에 통창이 있고 구들방 하단에 이렇게 아궁이가 있습니다. 아궁이가 있고, 어, 보면은 장작도 상당히 많이 깎아 놓으셨네요. 당연히 매수인께 이 장작은 드리고 갈 수밖에 없겠죠? 장작은, 어, 그렇게 해서 쓰시면 될 것 같고, 자, 뒷부분에 왔습니다. 뒷부분에 이 캐노피를 다 치셨는데 캐노피도 상당히 견고하게 아연각관으로 튼튼하게 치셨어요. 그래서 눈이 와도 절대 무너지지 않게끔 아주 튼튼하게 잘 만드셨네요. 뒷공간, 여유 공간을 쓰는 평수도 상당히 넓기 때문에 이렇게 창고로 활용하고 계시는데 이쪽에 습하지도 않고 상당히 깔끔하게 정리가 되어 있고 창고로 쓰기에 너무 좋은 공간입니다. 선풍기도 이렇게 다 비닐에 씌워서 관리하시는 섬세함. 이 집주인분 정말 뒷공간도 모두 다 정리정돈 상태가 깔끔 그 자체입니다. 이렇게 보시다시피 미니 가스통을 갖다 놓으시고 이렇게 이쪽에서 또 바비큐까지 하시나 봐요. 여기서 이제 구우셔서 바로 닦을 건 닦으시고 조리를 여기서 하셨나 봐요. 조리하시면서 여기서 바로 또 기름기 같은 거 씻어내시고 광역상수도 들어와 있고요. 자, 전망 너무 좋죠? 이제 내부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오늘 방문한 집의 특장점 중에 하나, 바로 앞에 이렇게 계곡이 있습니다. 맑은 물이 위에서 흘러내리고 아까 테라스에서 보이는 이 앞에 숲 전경이 바로 지금 화면에 보여지는 숲입니다. 자, 앞에 계곡까지 있고 이렇게 주택을 보면 제가 주택 쪽으로 다시 화면을 돌릴게요. 지금 밑에서 바라보는 오늘 이 주택 하부도 보면 석축으로 전부 다 견고하게 튼튼하게 마감이 돼 있고 그 위엔 아연각관, 그 다음에 데크가 만들어져 있는 거 볼 수 있습니다. 제대로 건축되어 있는 것 같아요. 정말 튼튼하고 견고하게 잘 지어진 것 같고, 기초가 튼튼해야 집을 오래 쓸 수 있는 건 아시죠? 이건 상당히 기초가 튼튼하게 잘 지어진 집입니다. 방부목도 상당히 관리가 잘 돼 있고요. 자, 이제 입구 쪽으로 가보겠습니다. 자, 이제 실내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실내에는 들어가 보면 이렇게 아담한 입구가 있는데 전부 다 미송으로, 실내도 위, 옆에 모두 다 미송으로 마감이 되어 있네요. 여기 배전반이 있고요. 신발장도 아주 위에도 인조대리석으로 깔끔하게 되어 있습니다. 정리정돈된 상태가 주인분의 성격을 알 수 있게 하네요. 들어가면 현관 중문이 샤시가 대동 샤시고 상당히 묵직해요. 예, 좋은 샤시 쓴 것 같습니다. 자, 실내로 들어왔습니다. 실내도 전부 다 어, 나무 미송으로 마감을 하셔가지고 인테리어가 아주 깔끔합니다. 자, 이 집의 특장점은 지금 보시는 이 썬룸, 환상적인 썬룸을 가지고 있어요. 제가 여태까지 주말주택, 전원주택, 별장 다 돌아다녀 본 결과 이렇게 완벽하게 꾸민 썬룸 가진 집 오랜만에 본 것 같아요. 샤시도 한번 볼까요? 재현 샤시네요. 재현 하늘창으로 메이커 샤시를 쓰셨고, 어, 단열 자체가 상당히 잘 되는 이 내부 공간으로 느껴집니다. 지금도 음, 외부 날씨가 더운 날씨가 아닌데도 안에가 후끈후끈합니다. 난방 틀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단열이 상당히 잘 되는 게 들어오자마자 느껴져요. 그리고 고급스러운 이 식탁을 썬룸에 이렇게 갖다 놓으셨네요. 위에도 썬룸 위에 이렇게 목재로 마감된 것도 제가 오랜만에 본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 썬룸 벽 타일도 이 고급스럽게, 색상도 아주 고급스럽죠? 그 다음에 심지어 썬룸에 또 이렇게 블라인드까지 장착을 해 놓으셨고, 썬룸도 상당히 깔끔하게 관리를 하고 계세요. 아기자기하게 썬룸 위 창문에 이렇게 이쁜 인형 데코레이션을 해놨네요. 자, 재현 하늘창, 재현 메이커 창문이라는 게 보이시죠?
자, 이렇게 돼 있고, 썬룸 자체가 주방이에요. 지금 보니까 여기서 식사도 하시고 밖에 이렇게 숲속 풍경을 보시면서 식사하시고 즐기시고 책 읽고 딱 쉬기 너무 좋은 환상적인 공간 같습니다. 여기서 자도 될 것 같아요. 지금 단열 자체가 너무 잘 되기 때문에 잠을 자도 될 것 같고, 예를 들어서 손님이 놀러 오셔서 방이 지금 이 집은 하나인데 그것도 방도 또 구들방이에요. 그러니까 찜질방 효과가 날 수 있는 구들방의 아궁이 방이라서 여기 지금 보이시는 방에 손님이 예를 들어서 오신다면 주인분 두 분 여기서 주무시고 이쪽에 손님들 주무시고, 심지어 이 테라스, 테라스에서도 주무시면 충분히 뭐 일곱, 여덟 명까지, 많으면 열 명까지도 와서 손님들 잘 수 있는 공간 같습니다. 아, 테라스 지금 다시 봐도 너무 이쁘고 아늑하고, 테라스 앞에 펼쳐지는 이 숲속 전경, 소나무가 상당히 많이 침엽수가 많이 있어서 피톤치드가 많이 나오겠죠. 피톤치드는 침엽수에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사방이 피톤치드가 뿜어져 나오는 건강한 힐링 전원주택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또 거실을 봐도 이 주인분의 성격을 알 수 있는 게 이 정리정돈 상태가 예사롭지가 않습니다. 정말 깔끔하게 정리를 해놓으시고 집도 그만큼 깨끗하게 쓰셨다는 얘기죠. 자, 이 구들방을 보면 구들방도 황토, 황토 벽으로 이렇게 다 마감을 하셔서 건강까지 또 이곳을 챙길 수 있게. 이쪽은 기름 난방이 아니기 때문에 별도의 그 등유비가, 난방비가 들진 않고 여기 음, 구들 난방으로 어, 아궁이에서 장작으로 뗄 수 있게끔 구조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장작이 떼어지는 부분은 약간 좀 이렇게 새까맣게 그을렸죠. 그만큼 열기가 그대로 다 전달이 된다는 얘기입니다. 건강도 챙기실 수 있는 이 주말주택, 전원주택, 아담하면서도 활용성 있는 공간을 너무 이쁘게 잘 구성했다는 생각이 절로 들게 하는 이 집. 여기 조그만 또 미니 식탁도 갖다 놓으시고 부부 두 분께서 여기서 이제 차도 한잔 하시면서 밖에 전경도 보시고 하시는 것 같아요. 내부의 향이나 이런 것들도 너무 좋습니다.
들어와 있는 것 자체가 힐링이 되는 것 같아요. 그 자체만으로. 또 벽에도 이렇게 선반도 이쁘게 이 단으로 이렇게 달아놓으셨는데 선반에도 또 장식이 아주 커피잔도 고급스러운 잔을 갖다 놓으신 것 같고 너무 이쁘게 장식을 해 놓으셨어요. 그래서 이 집을 얼마나 깔끔하게 썼는지 이런 것만 보더라도 우리가 느낄 수가 있겠죠? 자, 티비는 아주 자그마한 삼성 티비가 있고 밑에는 티비 다이가 고풍스러운 티비 다이를 쓰셨네요. 옆에는 진공청소기가 있고, 자, 화장실로 한번 가볼까요? 화장실에는 변기 세면대, 그 다음에 온수기 같아요. 예, 전기 온수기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쪽은 모든 걸 다 전기 필, 판넬, 이렇게 보시면 이게 전기 판넬 난방입니다. 전기 난방이기 때문에 겨울에도 동파 걱정 없이 겨울을 날 수 있는 효율적인 주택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안에 엑셀 배관 자체가 다 안 깔렸기 때문에 동파 걱정 없이 겨울에도 비용을 절감할 수 있는 그런 전원주택, 주말주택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외부로 한번 나가볼까요? 오늘의 이 깔끔하고 아담하고 썬루까지 너무 멋진 전원주택 매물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위치는 안흥면에 있고 대지가 삼백삼십일 제곱미터 백 평의 대지를 보유하고 있고 도로 지분이 십오 제곱미터, 그래서 총 삼백팔십칠 제곱미터에 백십칠 평, 그 다음에 건축 면적은 사십 제곱미터에 십이 평 정도 보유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 주변의 관광지는, 어, 루지 체험장이 근처에 있고, 그 다음에 횡성, 안흥면 소재지 오 분 거리입니다. 면 소재지 생활권도 가깝고, 그 다음에 삼형제바위 공원이라고 해서 그쪽에 아주 멋진 계곡도 있고 삼형제바위 명품 공원이 있어요. 그래서 그쪽 밑에 보면 다슬기가 많이 잡히는데 여름에는 다슬기 잡는 명소로 돼 있어서 외부에서도 사람들이 많이 와서 다슬기를 잡는 곳입니다. 주변에 안흥 찐빵 모락모락 마을이라고 찐빵 만들기 체험할 수 있는 공간도 있고 관광지가 상당히 많아요. 그 다음에 평창 가는 길도 가깝고 수도권도 한 시간 이십 분 정도면 가고 새말 아이씨에서 십 분 정도면 올 수 있는 거리입니다.
오늘 매물 추천드리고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앞으로 더 좋은 매물을 알려드리도록 노력하겠고요. 이상 시골 전원주택 이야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